이번 영상에서는 한국전력 차트에 대해서 비교적 정교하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 이런 성적을 꾸준히 내면서 차트를 분석할 수 있는 유튜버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아무런 대본 없이 그냥 보이는 대로 말씀드리는 거라 약간 버벅거리는 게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잠깐 쉬면서 여러분들은 제가 몇 연속이나 했을까 궁금하셨을 것 같기도 해요. 지금 보니까 24연승을 했죠. 근데 이 24연승이 깨졌습니다. 이 75원도 옛날 제 계산 방식대로라면 사투를 벌이다가 만들어낸 거라서 승으로 보기 때문에 저는 24연승이라고 취급을 하고, 목표 달성은 실패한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23승 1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제 예전 방식대로 계산법에 의하면 2의 24승, 약 1600만 분의 1이고 로또 당첨 확률보다도 2배 더 어려운 정도로 어려운 걸 해낸 겁니다. 한 두 번만 더 이겼더라도 아니면 한 번만 더 이겼더라도 전국 1등이라고 한번 설레발을 한번 풀어볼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왜 이게 깨졌을까요? 이거를 조금 더 분석을 해보자면 이 큰 손실은 자유 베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치 극우 같은 느낌? 깨지죠, 당연히. 이렇게 문제를 일으킵니다. 어떤 제약이나 억제 같은 게 없이 위아래로 마음대로 베팅을 해보라고 풀어놨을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요. 이 81만 8천원 이렇게 수익을 내는 거는 중도 우파 혹은 우파식 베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자 금액은 묶지 않았지만 무언가를 대단히 억제시킨 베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꾸준히 24연승을 했던 베팅도 중도 좌파식 베팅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가치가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투자금도 이렇게 억제를 한 상태고 어떤 무언가를 대단히 억제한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그럼 이렇게 80만 원 벌듯이 하루에 1, 2% 매일매일 버는 방식으로 중도 우파식 아니면 우파식 베팅을 하면 얼마나 좋겠냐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이렇게 베팅하고 나면 그날 저녁에 끙끙 앓아 눕습니다. 탈진해요. 하루 6시간 몇 분을 풀 가동하기 때문에 지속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중도적인 느낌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상식적으로 경제학적으로 이해가 되는데, 그러니까 자원을 딱딱 생산한 만큼 창고에 집어넣는다는 그런 게 중도라는 느낌이라면 약간 여유있게 생산해서 창고에 좀 재워놓겠다라는 게 중도 우파식 베팅인데, 이런 식으로 가는 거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는데 조금 이렇게 극우 형태로 가는 베팅 또는 중도 좌파, 좌파, 극좌파로 가는 이런 식의 베팅은 상당히 수익을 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중도라든지 중도 우파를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그런 겁니다.
지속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것과 어떻게 보면 중도 좌파, 이런 중도 좌파와 중도 우파 뭐 이런 식으로 국가가 왔다 갔다 하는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 대단히 좋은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이걸 지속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중도 좌파식 베팅을 하고 억제된 베팅을 하고 또 이렇게 무한 자유를 풀어놓으면 이렇게 참사를 빚기도 하고 좀 많이 아쉬움이 남는 그런 손해였었어요. 지금 말 나온 김에 지금 한국전력 차트를 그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 나라에 대한 믿음이 없을 수가 있을 거예요. 대부분 그 원자력이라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한국전력을 주주가 많이 되셨을 텐데 이 서구 서방 세계가 알려준 또 우리나라가 열심히 개발한 이런 원자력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그래서 이 나라에 대한 믿음을 잃어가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나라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으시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평택 쪽에 주한미군이 주둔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평양 쪽에 어떻게 뭐 중공군이 주둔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러시아군이 남하해서 여기 주둔하고 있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이거는 그 세계에서 너무너무 강력한 군사력을 갖고 있는 굳이 미국을 자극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여기 우리 무시무시하다는 중공군, 러시아군들이 주둔할 수가 없는 거죠.
A new sleek, state-of-the-art tactical fighter, stealthy and super cruising.
물론 무기를 제공하지만 뭐 이렇게 뭐 행진 같은 거 보면은 막 이렇게 장비들이 막 이렇게 막 포 달고 있는데 이것이 실제 나갈 수 있는지 그 실력을 갖고 있는지 무시무시한 반도체들이 이 탱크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게 제대로 기능을 발휘하는지는 검증이 안 된 거고, 미국 탱크들은 대부분 다 실전에서 다 검증된 탱크들이에요.
The FA-22 Raptor is
포탑이 이렇게 포신 있는 탱크들이 대단히 무시무시한 병기라는 것들이 전투기들이 검증이 됐기 때문에 미국을 함부로 건들 수 있는 나라는 이 지구상에 아무 나라도 없습니다. 그 강력한 증거가 현재 이 금문도라고 이 대만이라는 나라의 앞에 보면 이 작은 섬이 두 개가 있어요. 이 섬 두 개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타이완, Government 타이완 아닙니까? 여기를 찍었을 때 여기가 지금 대만 땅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힘이 미국을 넘어섰다라는 강력한 증거는 이 대만 땅이라고 되어 있는 이 금문도가 중국 땅이 되고 또 중공군이 남하해서 여기에 주둔지를 형성하고 또 우리나라 백령도, 연평도가 이렇게 북한 손에 넘어갔을 때 그때는 우리가 영어를 배울 필요가 없어요. 그때는 중국어를 배워야 돼요. 내가 마치 중국인인 것처럼 행세를 해야겠죠. 그래야 살아남으니까 목숨을 건지고 가족을 지킬 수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판세상으로는 강력한 미군이 우리나라에 주둔하고 있기 때문에 대단히 안전한 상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중도 좌파도 중도 좌파, 중도, 중도 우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전 세계 서방 세계조차도 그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균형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균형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나라는 없어요. 중도 좌파로 갔다가 또 중도 우파로 갔다가 우파로 갔다가 또 중도 좌파로 갔다가 지극히 선진국에선 당연한 현상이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우리나라가 아직도 대단히 좋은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저 혜택 고향만두 대단히 즐겨 먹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전라도 여행을 갔었더니 뭐 외제차 천지입니다. 아우디, 포르쉐 막 넘치고 거기다가 또 전라도 분들 너무 착하고 친절하시다는 거 눈으로 목격하고 왔고 성실하시고, 그리고 2012년도에 이런 런던 올림픽에서 동메달 딸 때 이 기성용 선수 역할이 얼마나, 뭐 지금은 폼 떨어졌다 이런 말이 많이 나오지만 그 당시에 뭐 사람들 욕도 많이 하는 박주영 선수, 이 기성용 선수의 역할이 얼마나 컸습니까? 여기 보이시죠? 이 선수들 그 당시에 제가 막 박수 얼마나 쳤는데, 그때 저는 극우에 가까운 성향을 갖고 있었던 우파였었어요. 그런데도 얼마나 크게 박수를 치고, 심지어 이걸 보십시오. 제가 이거 사진 찍었습니다. 얼마나 기분이 좋아서 새벽 5시, 2012년 8월 11일 오전 5시 36분 26초에 찍은 사진입니다. 이게 기성용 선수 너무너무 좋아했었어요. 기성용 선수 광주의 아들 아닙니까? 이 선수가 없었으면 우리나라가 동메달 딸 수 있었을까요? 못 땄어요. 저 기성용 선수 좋아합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이렇게 그 코로나 사태 때문에 1분기 마이너스 성장하고 또 마이너스 성장했지만 지금 3분기는 경제 성장률 플러스로 바뀌고 전체적으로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마이너스 1.3% 예상이 되는데, 태국을 보십시오. 동남아에 있는 그 관광을 제조업이 없고 IT라든지 4차, 뭐 3차 이런 산업군이 약한 태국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8%가 예상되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대단히 지금 뭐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저는 좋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 성장만 볼 수는 없어요. 뭐 이런 지표들을 다 거부하고 뚫고 내려오는 게 차트이기 때문에 이 차트를 안 볼 수가 없습니다. 현재 항상 말씀드렸듯이 앞봉 차트 하단을 뚫고 내려오는 지금 뭐 절체절명의 위기 상태라고 볼 수 있죠. 새로운 달이 시작되면서 이게 뚫고 내려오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새로운 주가 시작되면서 뚫고 내려올 수 있습니다. 대단히 무섭습니다. 현재 그 미국 나스닥 차트를 한번 보세요. 보시면 다우 차트 주봉 같은 거 보세요. 이미 뭐 그 황금선을 뚫고 내려와 있어서 위험하고, 나스닥은 걸려있죠. 한마디로 우리나라가 내일 어떻게 진짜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이런 한국전력을 비롯해서 이렇게 황금선을 지켜주는지 진짜 절체절명의 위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뚫고 내려오면 당연히 비중을 더 많이 줄여야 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기 이 포인트, 저 같으면은 여기서 샀을지언정 이거 뚫고 내려가는 거 보면 여기서 비중을 많이 줄였을 거라고 영상에서 이미 소개해 드렸었어요. 저는 더 싸게 지금 여기서 살게요. 어마어마하게 싸게 살 기회가 있고, 심지어는 이 일봉 차트가 더 내려왔을 때 여기서 다 쌀 기회가 있는 거죠. 제가 가상 트레이딩을 했을 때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좋은 성적들이 나오는 거죠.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